안녕하세요. 암 전문의 김자영 원장입니다. 어, 여러분, 저는요, 우리 미토TV 시청자 여러분들하고 암치료 위해서 우리가 스스로 할 수 있는 일에 대해서 계속 이야기하고 싶거든요. 그래서 오늘은 우리가 할 수 있는 일을 하기 위해서 가장 중요한 핵심 단어, 핵심 원리가 뭘까, 그 이야기를 좀 하려고 합니다. 원래 생명체, 우리의 정상 세포라든지 아니면 자연에 있는 모든 생명체들도 다 세포로 이루어져 있잖아요. 이 모든 생명체가 가지고 있는 가장 중요한 기본 원리를 역행하고 있는 세포가 사실 암세포거든요. 그러면 우리는 우리가 암치료, 우리 스스로 무언가를 하기 위해서 해야 할 일은 원래 생명체가 가지고 있는 가장 중요한 원리, 그 속성, 그것을 더 강력하게 운행시켜 주는 게 우리가 할 수 있는 가장 중요한 일이에요. 그러면 원래 생명체가 가지고 있는 가장 중요한 속성이 무엇이냐? 어, 그게 뭐냐면 여러분, 바로 순환이에요. 순환. 자, 순환이라는 단어는 여러분, 자, 순방향으로 돈다는 거잖아요. 어, 이때요, 이 순환이라는 단어에서 정말 중요한 거, 이 생명체에서 굉장히 중요한 게 뭐냐면, 이 순환은 계속해서 돌기만 한다는 의미가 아니라 이 돌 때 태어나고 소멸하는 게 계속 반복되면서 돈다라는 의미예요. 태어나고 소멸하는 게 반복하는데, 이때 또 하나 중요한 개념이 하나 들어가야 되는데, 이 소멸하는 거는 정말로 사라져서 없어지는 게 아니라 원래의 생명체는 소멸하면서 그 안에 있는 구성 성분들은 다시 생성하는 것들을 위해서 사용이 돼요. 그러니까 진짜로 없어지는 게 아니라 재생되는 거죠. 그래서 생성과 소멸이 균형을 이루면서 소멸하는 양만큼 다시 재생이 돼서 다시 태어나고 있는 게 생명의 원리 속성이에요. 우리 모든 세포 안에서 일어나는 일이고, 우리 자연계에 있는 모든 생명체 안에서 일어나는 일이 이 순환의 원리입니다. 생성과 소멸, 그 다음에 이 소멸된 것은 다시 재생돼서 생성되는 거. 그런데 제가 이 암세포가 생명의 원리에 역행하는 세포라고 그랬잖아요. 어, 이때 생명의 원리에 역행한다는 의미가 뭐냐면 이 생성과 소멸의 원리를 따르지 않는 거예요. 암세포는 소멸을 안 하고 생성만 해요. 세포 분열만 계속하는 세포가 암세포거든요. 그러면 이제 문제가 뭐냐면 여러분, 원래 우리의 생명체 세포들은 생성이 될 때 소멸하는 게 반드시 있어서 그 소멸하는 세포의 성분들을 다시 이용해서 재생하는 건데, 이 암세포는 자기는 소멸을 안 하고 계속 세포 분열만 하니까 자기가 필요한 분자 구조들, 성분들을 만들기 위해서 주변에 있는 정상세포를 계속 허물어뜨리고 계속 파괴하고 있는 거거든요. 그러니까 암세포는 소멸을 안 하고 자기 자신은 희생을 하나도 하지 않고 계속 세포 분열만 하면서 옆에 있는 세포들을 사실 잡아먹는 거고 파괴시키고 있는 게 암세포예요. 그래서 제가 여러분들하고 오늘 말씀드리고 싶은 거는 암세포를 제거하고 항암하고 방사선 치료하는 거는 대학병원에서 할 일이고, 우리는 원래 세포가 가진 생명의 속성, 이 순환의 원리를 계속 더 강력하게 우리 몸에서 발동시켜주는 거, 작용시켜주는 거. 그래서 이 생명의 힘이 더 강해서 이 암세포가 더 많이 자라나지 않도록, 그 다음에 씨앗이 있다면 그 씨앗들이 자라나지 않도록 하는 게 우리가 할 수 있는 일이에요. 그래서 우리는 무슨 단어만 기억하면 되냐면, 여러분 순환, 아, 내 몸을 순환시키는 거, 원래 순방향으로 계속해서 태어나고 소멸하고 재생될 수 있도록 순환시키는 이 운동을 하는 게 우리 암 환자분들, 우리 미토TV 시청자 여러분들이 늘 기억하고 앞으로 가면 되는 하나의 단어입니다. 그러면요, 이 순환이라는 거 여러분 내 몸에 있는 모든 것들을 순환시키면 된다라고 말씀을 드렸는데, 그럼 무엇을 순환시키면 되냐? 제가 열 가지 말씀드릴 거예요. 우리 몸은 온통 다 순환하게 되어 있거든요. 무엇이든지 다 순방향으로 돌게 되어 있어요. 그래서 그 열 가지 길을 순환시키는 게 우리 미토TV 시청자 여러분들이 해 나가야 할 일들인데요. 어, 그런데 여러분 여기 순환에서 굉장히 중요한 개념이 또 두 가지가 있어요. 뭐냐면 순환을 할 때는 무언가 순환하는 그 길이 있을 거 아니에요. 그 길이 튼튼해야 되고, 두 번째는 순환하게 되는 그 성분들이 깨끗하고 맑고 좋아야 되겠죠. 이 두 가지를 우리가 계속해서 좋은 방향으로 만들어야 되는데, 어, 그러면은 이제 다시 열 가지 우리가 순환시켜야 되는 길이 무엇인가 이야기를 하면요. 첫 번째는 혈액, 혈액순환. 두 번째는 림프, 림프순환. 세 번째는 담즙, 담즙순환. 네 번째는 뇌척수액순환. 여러분 우리 뇌와 척수에도요, 뇌척수액이라는 게 돌면서요, 어, 순환하고 있어요. 자, 다섯 번째는 호흡. 자, 공기가 순환하는 길을 순환시키는 것. 그러니까 기관지 이야기 하는 거겠죠. 폐랑. 자, 공기가 순환하는 길을 할 때는 기관지랑, 또 하나 여섯 번째 코와 부비동, 여기를 순환시키는 거, 이것도 같이 포함이 됩니다. 자, 일곱 번째는 여러분 우리가 먹는 음식물 있잖아요. 음식이 가는 길 소화하는 것도 다 순환이에요. 입으로 들어와서 우리 몸에 필요한 것은 흡수되어서 사용돼서 순환되고, 정말 불필요한 것만 밖으로 나가서 자연에 다시 쓰이는 거잖아요. 그래서 음식물도 순환입니다. 순환. 자, 여덟 번째 여러분 피부. 우리 피부도 호흡한다라고 하잖아요. 자, 피부를 통해서 호흡도 하고, 그 다음에 땀을 통해서 우리 분비물 배출되는 이 순환, 어, 이것도 우리가 신경 써야 될 중요한 순환입니다. 자, 아홉 번째는 여러분 눈물.
이 눈물액 있잖아요. 여기도 순환이거든요. 이것도 우리가 순환시켜야 될 중요한 길과 성분이고요. 그 다음 열 번째, 여러분 우리 귀. 자, 소리를 듣는 이 귀, 귓길 있잖아요. 이 귓길에서도 귀지도 나오고 이 많은 것들이 왔다 갔다 하거든요. 이 길도 우리가 순환시키고 여기서 분비물이 제대로 배출될 수 있도록 해야 되는 거거든요. 그래서 우리 미토TV 시청자 여러분들 이 열 가지 순환의 길, 어, 이거 이제 앞으로 우리 어떻게 더 정말 제대로 길도 튼튼하게 하고 그다음에 내용물도 맑고 깨끗하게 우리가 어떻게 하면 관리하고 생명의 순환의 원리로 갈 수 있는지 앞으로 하나하나 또 짚어볼게요. 자, 우리가 암 치료하는 이 과정들 어, 단어 뭐 하나만 기억하자고요. 순환. 미토TV 시청자 여러분들은 우리 순환 이제 앞으로 아 우리 나 순환 운동해야겠다, 순환시켜야겠다, 이것만 잡고 가시면 될 것 같아요. 자, 다음 편부터 우리가 순환을 위해서 할 수 있는 일 하나하나 열 가지 짚어보겠습니다. 우리 생명의 원리, 이 순환 제대로 시켜서 암 우리 다 같이 치유합시다. 암 치유할 수 있습니다. 화이팅!